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들어 지수 급등락 심화로 종목 발굴 또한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가 반영된 종목 분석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분석한 종목은요, 글로벌 텍스프리인데요. Tax refund 사업을 하는 회사이죠. 2005년 설립된 동사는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내국세 환급 대행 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Tax refund 사업은 사업면세점에서 물품을 구매하고 외국인 출국 시에 세관 반출 확인을 받은 후에 환급 창구 사업자에게 청구하면 구매하면서 부담한 부가가치세를 환급해주는 업무를 대행하는 사업입니다. Tax refund 가맹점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없이 구입한 상품에 대해서 면세를 받을 수 있도록 환급 서비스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회사는요, 시가총액 1820억 정도로요, 코스닥 558위 정도에 랭크돼 있고요. 액면 500원에 4,800만 원 정도 성장이 돼 있고요. 외국인은 260만 주 정도 5.49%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 기사를 보시면 올해 1분기에는 영업손실 33억 정도로 연결 기준입니다. 작년 동기 대비해서 적자 지속을 보이고 있고요. 매출액은 6% 정도 감소한 80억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작년 10억 흑자에서 올해 42억 적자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에는 지니어스라는 정밀의료 회사의 지분을 취득했고요. 국내 tax refund 기업인 글로벌 텍스프리는 정밀의료 사업 분야 전문인 지니어스 지분 36%를 취득했다고 밝혔고요. 이를 통해 지니어스의 2대 주주가 됐습니다. 지니어스는 혈액이나 소변에서 채취한 엑소좀을 분석해서 질병의 조기 진단 및 예방 치료 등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또한 글로벌 텍스프리 강진원 대표가 외래 관광객의 국내 의료관광 등 회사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사업의 확장성을 고려한 선제적인 투자 결정이라며 향후 엑소좀을 기반으로 한 바이오 빅데이터 플랫폼 분야에서 회사가 보유한 글로벌 네트워크와 IT 기술력을 전략적으로 활용해서 글로벌 시장 진출에 교두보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현재 350억 규모의 자금 여력을 통해서 신규 투자 및 사업 다각화의 일환으로 유망 성장기업에 대한 투자를 지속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의 과거 실적을 보시면요. 2017년 330억 매출에 2018년 415억, 2019년 598억이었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영향으로 해서 매출액이 급감했는데요. 올해는 집단 면역 가시화로 올 하반기 이후에 실적이 2019년 정도의 수준으로 회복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최근에 정밀 의료 분야 이슈와 함께 실적 호전 기대감도 맞물리면서 주가가 탄력을 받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요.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는 작년 11월이죠. 11월 초에 그동안 저점 박스권이었던 2,700원 정도를 탈피해서 거래 급증과 함께 12월 초까지 3,600원대까지 상승을 보이다가 계속 눌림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을 한 4개월 거쳤죠. 이후에 올해 4월 말부터 거래가 급증하면서 3,200원, 3,800원 박스권에서 한 달 반 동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 급증이 가끔 보이는데요. 거래가 급증될 때마다 가격은 장중에 6에서 10% 정도 안팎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거래량 증가에 틈을 타 3만 정도 순매수를 보이면서 주가 상승이 돋보였는데요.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아직은 작년 초 코로나 이전이죠. 고점인 4,700원대에 아직 상승 룸이 남아있고요. 올해 실적과 정밀의료사업 분야에서의 실적이 가시화된다면 이전 고점인 4,400~500원대까지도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는 시점입니다. 글로벌 텍스프리의 매매 타점이나 정확한 매수 타이밍, 여타 다른 종목의 차트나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유망한 사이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네이버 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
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반도체 관련주의 하반기 급등 예상 공개라는 배너가 나옵니다. 급등 종목 무료 추천 받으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넣으시는 칸이 나오고요. 입력 후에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하시면 담당 전문가나 저희 담당 직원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오니 종목별 매매 타이밍이나 투자 관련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